너무 그리울수록 사랑이란 걸 알았지. 또 다른 사랑으로 날 속이기도 했었어. 너를 닮은 사람 때문에 미친 듯이 따라갈 때마다 한 번만, 꼭 한 번만이라도 넌 이길 바랬었다. 아직도 내 곁에 너의 목소리와 그 미소가 남아있는데 우린 얘기할 수도 웃을 수도 없잖아. 내게 남겨진 사랑은 너 하나뿐이란 걸 알았을 때 그대 날 다시 찾아올 거라고 나는 믿고 싶어. 사랑한다, 더 사랑한다, 끝없이 부르고 싶다. 이젠 가슴으로 부를 노래는 그대뿐이기에 사랑한다, 더 사랑한다, 영원히 부르고 싶다. 이젠 가슴으로 부를 이름은 그대이기에.
네, 안녕하세요. 부르주아 오디오입니다. 오늘 G70 기본 오디오 작업을 해봤습니다. 아쉽게도 <laughs> 제가 좀 실수를 하는 바람에 다시 오시게 됐는데, 제가 2옴을 넣어야 되는데 4옴 스피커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또 죄송스럽게 또 이 상황이 됐고요. 뭔가 좀 부족했던 부분을 이렇게 주파수를 정확하게 패시브랑 midwoofer랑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야 된다는 어떤 그런 기본 틀은 이제 절대 이제 뭐 이렇게 벗어날 수가 없네요. 소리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자체로 지금 제가 지금 들어봐도 아직 미드가 아주 시원하게 날아오고 tweeter랑 아직 믹싱이 좋습니다. 어쨌든 지금 어떤 뭐 저기 그 투입은 프론트만 했지만, 차후에도 어쨌든 리어도 많이 하시게 된다면 좋은 또 효과가 또 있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뭐 무리하게 뭐든 투자하는 거는 저도 뭐 그렇게 뭐 추천하는 바는 아니고요. 어쨌든 오늘 지금 다시 재작업을 했지만, 제 실수로 재작업을 했지만, 상당히 괜찮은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기분 좋은 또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